안녕하세요. 가로국 따라잡기입니다. 네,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하도록 할 거예요. 이 새로운 토핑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좀 지루하실 수도 있긴 있는데 좀 새로운 토핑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토핑을 보관하는 통. 이게 어디서 샀는지까지 뭘로 만들었는지 그런 것까지 소개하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요거. 되게 빨간색이라서 되게 예뻐요, 이게. 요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산 건데 이거는 딸기 천사 뚜껑볼이에요. 소. 이게 소, 중, 대가 있는데 이건 소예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천점으로 만든 바나나 스틱 토핑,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바나나 스틱 토핑, 천점으로 만든 이솜 스틱 토핑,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삼각 초콜릿 스틱 토핑, 천점으로 만든 딸기 스틱 토핑, 천점으로 만든 키위 스틱 토핑, 목공풀로 만든 얼음 토핑. 이거는 다이소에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산 건데 이게 토핑통으로 되게 좋아요. 요거는 천점으로 만든 생크림 토핑, 목공풀로 만든 얼음 토핑, 천점으로 만든 초코 롤케이크 토핑, 고무찰흙으로 만든 이게 sprinkle 토핑, 천점으로 만든 이솜 토핑. 여기는 똑 토핑이었는데 지금 다 써가지고 없고요. 요거는 천점으로 만든 삼각 초콜릿 토핑. 그리고 여기 초코볼도 있는데 지금 하나밖에 없긴 한데 여기 있거든요. 삼각 이게 여기 볼, 이거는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초코볼 토핑, 천점으로 만든 스파게티용 토마토 토핑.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산 거예요. 이렇게 케이크 시트 버터링 도넛 보관함, 케이크 시트 도넛, 이게 버터링 도넛, 이런 케이크 시트. 요거는 다 천점으로 만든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판매하고요. 이 통은 두 개가 있는데 요렇게 2,000원으로 이게 1,000원, 1,000원 이렇게 팔아요. 이거는 시럽 토핑인데 초콜릿 시럽, 레몬 시럽, 바나나 시럽, 체리 시럽, 녹차 시럽, 토마토 아니면 딸기 시럽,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금가루 아니면 바나나 가루, 천점으로 만든, 이거는 이거 평소에 파는 거고요. 천점으로 만든 수박 토핑, 가래떡은 지금 다 썼고요. 고무찰흙으로 만든 야채 토핑, 천점으로 만든 어묵 토핑, 고무찰흙으로 만든 어묵 토핑, 천점으로 만든 뼈대 토핑, 아이클레이로 만든 오렌지 토핑, 이건 동그란 스테이크용, 동그란 스파게티용 고기인데 다 썼고요. 스테이크, 천점으로 만든 스테이크 고기, 이거는 라면 그런 컵라면 컵누들 있잖아요. 그거 거기서 그 부스러기라 나오는 건데 이게 되게 사과 모양 같아서 보관해 놓은 거고, 이거는 진짜 별사탕 토핑. 이거 직접 이거 멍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점으로 만든 이 크런키 토핑, 천점으로 만든 빼빼로 스틱 토핑, 천점으로 만든 계란 토핑, 이게 고무찰흙으로 만든 햄 토핑, 천점으로 만든 키위 토핑, 천점으로 만든 체리 토핑, 천점으로 만든 딸기 토핑, 초콜릿 토핑, 블루베리 토핑은 없고요. 이거는 이게 통이 고무줄 사고 남은 통이에요. 이거는 고무찰흙 토핑, 요 밑에 요 동그란 거는, 동그랗고 불투명한 거는 이게 수제비 토핑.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숭아 토핑, 천점으로 만든 복숭아 토핑, 천점으로 만든 블루베리 토핑, 천점으로 만든 키위 토핑, 천점으로 만든 바나나 토핑. 그럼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